십이월 이십사일 마감 시황, 금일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 시장의 분위기를 이어받아 장 초반엔 강했지만 장 후반으로 갈수록 차익이 나오며 전강후약으로 마감했습니다. 외환당국이 환율 구두 개입을 언급하고 서학개미의 양도세를 일 년 이상 국내 투자할 시 감면해준다는 정책이 나오며 환율이 천사백사십구 원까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첫 번째 자율주행입니다. 정의선 현대차 회장이 자율주행차를 타고 판교를 달렸다는 소식에 관련주가 대거 급등했습니다. 전일 미국 대규모 정전 시에 웨이모 자율주행은 올스탑한 것에 비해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작동이 되며 이슈가 됐습니다. 계속해서 이슈가 될 만큼 공부를 해봐야 하는 섹터입니다. 두 번째 우주입니다. 스페이스X 상장 이슈로 계속해서 관심받고 있습니다. 전일 이노스페이스가 발사 실패하며 대거 차익이 나오면서 하락했지만 금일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일회성 테마가 아닌 이천이십육 년 장기적으로 봐야 할 섹터임을 증명한 하루였습니다. 세 번째 로봇입니다. 씨이에스 이공이육의 메인 테마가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트럼프 정책 지원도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봐야 할 테마입니다. 네 번째 조선입니다. 전일 급등에 따른 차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환율이 급락한 것이 조선주 투심에 영향을 줬습니다. 연휴를 하루 앞두고 순환매가 많이 일어난 하루였습니다. 씨이에스 이공이육을 앞두고 기술주 위주로 계속해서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로봇, 자율주행, 우주 섹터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하루만큼은 투자로 인한 스트레스를 모두 잊고 가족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